여러분들의 투자 내비게이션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누르시면 십만 전자, 십오만 전자 빠르게 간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애플 완전 난리났다, 삼성전자 어떻게 되나, 여기를 반드시 잡아야 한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맡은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신다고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가족들과 지인들과 좋은 데 가서 맛있는 것도 드시고 차도 한잔 하시면서 수고한 여러분 자신들을 위해서 선물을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삼성전자는 전 거래일과 동일한 가격으로 마무리를 지어주면서 안도의 한숨을 쉬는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장중에 칠만 천사백 원까지 떨어지면서 가슴이 철렁거렸지만 또한 장중 한때는 칠만 삼천 원까지 뿜어주면서 기대감을 고조시키기도 했었습니다. 결국 전 거래일과 같은 금액으로 마감을 하면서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공포로 인한 폭락은 면했다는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우선주는 구백 원 밀리면서 육만 오천팔백 원 수준을 보여줬는데요. 일 점 삼 퍼센트 수준의 낙폭이기 때문에 큰 폭락까지는 아니고 그냥 살짝 빠진 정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변이 바이러스 백신이 빠른 시일 내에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나 기관 입장에서도 과도한 매도는 하지 않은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환율도 살짝 오르는 추세를 보여왔는데 오늘은 살짝 주춤하면서 영 점 사 원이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현재 환율이 낮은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환율의 추이를 관찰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스마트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릴까 하는데요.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이기 때문에 주의 깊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이십 년 사 분기에 애플에 내줬던 글로벌 스마트폰 일 위 자리를 올해 일 분기에 되찾은 바가 있는데요. 하지만 급성장하는 파이브지 시장에서는 애플은 물론 중국 업체들에게도 밀리면서 사 위까지 주저앉으면서 불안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파이브지 스마트폰 시장에서 작년 일 분기 점유율 삼십오 퍼센트로 일 위에 오르면서 선점에 성공했다는 평가를 받은 지 일 년 만에 급격히 추락을 한 것입니다. 급성장하는 파이브지 스마트폰 시장에서 돌파구를 찾지 못하면 이천십일 년 이후에 십 년째 유지하고 있는 글로벌 스마트폰 일 위 자리를 빼앗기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오 년 만에 진행되고 있는 스마트폰 사업부 경영진단에서도 파이브지 스마트폰 전략이 집중적으로 검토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삼성전자는 올해 일 분기에 파이브지 스마트폰 시장에서 천칠백만 대를 생산하면서 점유율 십이 점 칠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사천사십만 대를 생산하여 점유율 삼십 점 이 퍼센트에 이른 일 위의 애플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한 것은 물론이고요. 중국의 오포 그리고 비보보다도 못한 성적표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중국 샤오미는 턱밑까지 쫓아온 그런 상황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이 아닐 수 없겠고요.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이 같은 성적표에는 세계 최대 파이브지 스마트폰 시장인 중국에서의 부진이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중국은 파이브지 스마트폰 시장에서 전 세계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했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가 아닐 수 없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천십삼 년까지만 해도 갤럭시 브랜드를 내세우면서 중국에서 무려 이십 퍼센트에 이르는 점유율로 압도적인 일 위였습니다. 정말 굉장한 점유율이었죠. 하지만 이천십육 년도에 사드 논란으로 반한 감정이 확산되면서 중국 소비자들 사이에서 불매운동이 일어난 데다가 갤럭시 노트 세븐 발화 사건까지 벌어지면서 점유율이 일 퍼센트 밑으로 급락을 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프리미엄 제품 시장은 애플이 차지를 했고요. 중저가 시장은 화웨이와 샤오미 같은 중국 업체들이 장악을 하면서 삼성전자는 이렇다 할 반등 기회조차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영진이 매달 중국에서 대책회의를 열고 있고 중국 특화 모델인 갤럭시 C 시리즈와 온라인 시장을 겨냥한 초저가 기종인 갤럭시 온까지 선을 보였지만 백약이 무효였습니다. 사실상 중국 소비자들 머릿속에서 삼성전자의 스마트폰이 잊혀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전은 이천십구 년에 세계 최초로 상용화한 파이브지 스마트폰을 앞세워서 중국 시장에 재도전하였는데요. 하지만 영 점 팔 퍼센트였던 점유율은 지난해 영 점 육 퍼센트로 오히려 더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애플 아이폰과 삼성의 갤럭시가 무엇이 다른지 그리고 파이브지 스마트폰 시장 공략을 위해서 어떤 전략이 필요한지 등에 대한 전면적인 검토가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올해 글로벌 파이브지 단말기 출하량은 육억 대에 달할 것으로 추산이 되기 때문에 엄청 큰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삼전의 입장에서는 무조건 뚫고 들어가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중국 업체들은 세계 최대인 내수 시장을 기반으로 해서 파이브지 스마트폰 시장에서 글로벌 세계 일 위를 꿈꾸고 있습니다. 미국의 제재로 인해서 주요 장비와 부품, 소프트웨어 수입이 막힌 화웨이가 아직 건재한 것도 내수 시장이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 정부 역시 파이브지 장비와 스마트폰 운용 기술 모두에서 세계 통신 시장을 장악하겠다는 그런 목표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삼전은 이런 흐름을 바꾸려고 중저가 제품과 중국 업체에 앞서 있는 폴드 제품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중저가 시장에서는 A 시리즈 라인업을 강화를 하고 있고요. 애플의 아이폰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 고가 시장에서는 폴더블 폰으로 대응할 계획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돌아가는 상황 속에서 애플이 육 년 만에 중국 스마트폰 시장에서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우리 삼전의 입장에서는 너무 뼈아플 수밖에 없겠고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중국 내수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을 끌어올리는 무언가를 반드시 해야겠습니다. 올해 시월에 중국 스마트폰 시장에서 애플의 점유율이 이십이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애플이 중국에서 일 위에 오르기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후에 오 년 십 개월 만이 되겠습니다. 애플은 아이폰 십삼 출시로 판매가 늘어나면서 구월보다 판매량이 무려 사십육 퍼센트나 증가를 했습니다. 애플의 아이폰이 뭐가 그렇게 좋길래 삼성 걸 쓰지 않고 애플의 아이폰을 그렇게 쓰는지 모르겠지만 중국인들이 이제는 삼성폰도 좀 써주길 바라겠습니다. 애플의 아이폰은 모든 스마트폰 브랜드 가운데 가장 높은 성장률이었습니다. 애플을 제외한 주요 업체들은 시월 판매가 전월보다 감소를 하였고요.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애플의 저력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중국 내에 부동의 일 위였던 화웨이는 미국 제재 여파로 시월 점유율이 팔 퍼센트까지 추락을 했는데요. 화웨이가 몰락을 하면서 중국 스마트폰 시장에서 순위는 정말 요동치고 있습니다.
일월에는 오포가 일 위를 했고요. 삼월에는 비보가 일 위를 하는 등의 신제품 출시 주기 등의 여러 요인이 맞물리면서 계속 순위가 바뀌고 있습니다. 광군제 기간에 중국 업체들이 공격적 프로모션에 나설 경우에 이 순위는 또 한 번 변할 수가 있겠습니다. 화웨이가 중국의 프리미엄 시장을 계속적으로 장악해왔지만 이제는 애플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공급 부족 상황이 아니었더라면 애플의 점유율은 더 올라갔을 것이고요. 삼성전자도 이제는 넉넉히 볼 수만은 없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새로운 탈바꿈과 이미지 변신으로 인해서 삼성전자의 스마트폰이 중국 시장도 장악하기를 간절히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삼전은 충분히 할 수 있고요. 그만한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중국 시장을 제패하지 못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역대급 폴더블 폰과 최고급 라인으로 중국 시장을 삼켜버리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열심히 삼전을 응원하면 충분히 가능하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삼전을 애용하고 열심히 응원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애플 완전 난리났다. 삼성전자 어떻게 되나? 여기를 반드시 잡아야 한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